안녕하세요. 톡톡 증산도 시즌2 진행을 맡은 이미향 포정입니다. 오늘도 전희수 수호사님과 하민석 포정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팔관법 중에서 하나님을 아는 관법, 상제관을 함께 공부하고자 하는데요. 상제관 첫 시간으로 인류가 상제님을 모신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제는 지존 무상의 하나님이란 뜻으로 약 6,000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부르던 하나님의 공식 호칭이죠. 하나님을 부르는 공식 호칭이 정립되었다는 것은 그 이전부터 하나님을 모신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데요. 인류는 얼마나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모신 건가요?
먼저 인류 이 문화의 태고 역사 시대를 이제 정의한다면 이 동양과 서양을 물론하고 한마디로 이제 신성 문화의 황금 시대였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문명의 새벽이 밝아오던 그때 인류는 이 공통된 신앙의 대상 그리고 가르침을 함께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태고 시대의 숨결을 노래한 세계 각민족의 신화 세계를 들여다보면 아, 그런 유사점이 있구나, 이런 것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대자연의 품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인간이 이 자연의 실상을 그려낸 이런 신화 속에는 이 천지 생명의 창조 원리라든지 순환 섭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격화 내지는 신격화, 의인화 이렇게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의 인간들은 순수한 인간의 어떤 감성을 잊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생활 자체가 신들과 교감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 신과 인간이 빚어낸 이런 신화라고 하는 것은 그냥 추상적인 신들의 얘기가 아니고 태고적 시대, 즉 이 우주변화 원리로 얘기하면 선천의 그 봄, 여름 문화가 태동되는 태동기에 인간과 신이 함께 살았던 삶의 이야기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방에서는 이것을 신교라고 하거든요. 신교는 고조선 이전에 그 천산을 중심으로 해서 동방에 이 환국 시대가 있었는데, 그 환국 시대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신교를 국교로 하고 또 모든 백성들은 그것을 생활화하면서 살았습니다. 이 신교란 말은 규원사화에서 처음 발견할 수 있는데 이신설교라는 말에서 유래되었고요. 그래서 신교의 뜻은 신으로 가르침을 베푼다 또는 신의 가르침을 받아내린다. 그리고 성령의 가르침으로 세상을 다스린다. 또는 신을 모든 인간 생활의 중심으로 삼는다. 이런 다양한 의미가 깃들여져 있습니다.
이제 뭐 수호사님 말씀 들어보면 이제 신화라고 하는 게 역사를 압축한 거고 그 압축 파일을 풀면은 그 역사의 어떤 진실된 모습이 나오는데 그 상고 역사 속에 이제 신교 문화가 있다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인류의 정신사를 이제 되짚어 보면은 종교의 역사도 뿌리 종교와 이제 줄기 종교와 이제 열매 종교 문화가 있는데 그 뿌리 종교에 해당하는 게 신교라는 거고요. 그 고려시대 때 그 자하선인이라는 아주 선인께서는 신교가 모든 선천 종교의 모체가 된다라는 이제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그 신라시대 대학자였던 그 고운 최치원 선생님은 화랑도의 뿌리가 되는 그 낙랑비 서문에서 이제 그 국유 현묘지도왈 풍류라, 뭐 설교 지원이 신뢰 포함 삼교 뭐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우리 민족이 닦아온 본래의 그 현묘한 도는 유불선 삼교의 정신을 모두 포함하는 풍류의 도다, 이런 얘기를 한 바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교라고 하는 게 인류 문화의 모태가 되고 시원 종교가 되고, 그러니까 종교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인류 보편의 생활 문화 그 자체. 그래서 근데 그 신교 문화를 깨보면은 그 중심에 삼신 문화가 있고요. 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거기 천제 문화가 있는데, 우리가 역사를 이제 유적지 중심으로 쭉 살펴보다 보면은 동서의 그 유적들이 전부 다 그 신교의 삼신 상제님을 향해서 이제 천진했던 문화가 이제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 삼신 상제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천지 안에 있는 모든 어떤 신들의 은혜를 그 덕을 이제 칭송하고 상제님 가르침 받들면서 살아왔던 게 이제 신교 문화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신과 하나가 되어 살면서 신을 직접 모셨던 사람들의 그 뿌리 종교가 신교인데요. 그렇다면 신교에서 모시고 신앙하는 그 신은 어떤 존재인가요, 수호사님?
네, 먼저 그 신의 세계는 이 자연의 변화 원리가 이름 일량의 구조로 섭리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신의 세계는 하나님을 비롯한 모든 신들은 이 대자연의 어떤 이름 일량의 도에 의해서 이 자연을 낳은 근원이 되는 원신과 그리고 자연을 다스리는 주신의 음양 구조로 존재하신다는 겁니다.
네, 우리가 시즌 1에서도 신의 두 가지 모습인 원신과 주신에 대해서 여러 차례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신이라는 건 조화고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고요. 뭐 본성은 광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광명인 그 신의 세계가 음양의 양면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체가 되는 것은 원신이고요. 그것은 이제 무형이고 조물주, 우리가 삼신이라고 불러왔던 거고, 이 용사를 하는 것은 이제 유형의 실질적인 그 조화주 하나님, 그래서 삼신 상제님이라고 불러왔던 것인데, 그러니까 원신과 이제 음양짝으로 존재하는 형체를 가진 인격신의 세계가 있다는 거죠, 명백하게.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이 천지가 순환하면서 나아 기르면서 이렇게 역사 속에 자리 잡았던 모든 인간들 조상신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뭐 각각의 모든 인간들한테 그 닦은 바와 기국에 따라서 보호해주는 보호신명들도 계시고, 또 반대의 급부로 방해하는 척신과 복마의 세계도 있고, 각 종교와 뭐 민족의 수호성신도 있고. 근데 그 모든 천상의 인격신들 가운데 최고의 유일신이 이제 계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삼신상제님을 받들었던 인간으로 오신 증산상제님의 어떤 위격의 세계가 있다는 건데, 그러니까 신도 하나님의 그 두 얼굴이 있다는 겁니다. 원신과 그 주신의 음양 일체를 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신도 세계의 전면모를 볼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제가 쉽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이제까지 나와 있는 모든 종교가 하나님관이 왜곡되면서 인격신의 요소가 또 사라져 버렸거든요. 근데 그건 지금 뭐 그림자만 보고 있죠. 근데 그림자가 있다는, 원신이 있다는 거는 그 그림자의 체가 또 되는 존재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신의 세계를 볼 때 그 원신, 무형의 원신과 유형의 그 주신의 세계를 같이 봐야 이제 오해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런 인격신 하나님의 존재가 이렇게 많이 상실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수호사님, 삼신과 삼신상제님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다시 한번 정리하는 의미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동방의 신교 문화에서는 이 대자연 속의 순수한 조화 정신을 원신 또는 삼신이라고 불러왔습니다. 이 삼신은 이 삼신으로서만 삼신의 창조와 변화의 목적을 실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연의 지구 초목농사를 짓는 지구 1년이 있지 않습니까? 지구 1년은 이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순환하는데 이 계절의 목적은 가을의 열매를 추수하는 데 있습니다. 근데 이 자연의 질서만으로서는 자연은 손발이 없기 때문에 열매를 추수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추수할 때는 반드시 얼굴을 가진, 실제 열매를 딸 수 있는 수족을 가진 사람이 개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삼신의 조화 권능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으면서 천상보좌에서 대자연의 질서와 창조의 목적 그리고 인간 역사를 총체적으로 다스리시는 인간의 형상을 하고 계시는 주신으로서의 참 하나님을 삼신상제님 또는 상제님이라고 불러왔습니다.
네, 이제 두 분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면 신은 무형의 자연신인 원신과 유형의 주재신인 주신이 있는데 원신은 만물을 낳는 조물주 삼신이고 또 주신은 인간의 형상을 하고 우주를 통치하시는 삼신 상제님이라는 거죠.